안녕하세요. 가온파의 힐링라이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스카 이한울 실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어, 일단 시스템 파고라라는 이름이 좀 생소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반인들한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파고라라는 것도 사실은 전원생활 하기 전까지는 파고라? 파고라가 뭐지?
음.
뭐 캐노피? 뭐 뭐지?
천막, 정자,
정자, 예, 그리고 또, 또 뭐지? 가제보.
가제보. 예.
뭐 굉장히 다양한 용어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거기 앞에 또 시스템까지 붙었어요.
네.
그러니까 <laughs> 요거 한번 또 일반인들한테 용어 정리 한번 해주시죠.
음, 어, 일단은 파고라라는 것 자체가 유럽에서 나온 말이고요.
음.
우리나라로 따지면 정자랑 되게 유사한 개념이에요.
음. 음, 정자네요.
그러니까 건물 외에 나와서 이제 쉴 수 있는 공간, 이런 느낌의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laughs> 네. 음.
또 우리나라는 이제 반대로 정자라는 또 우리나라 고유의 단어가 있고, 그 캐노피는 약간 이제 천막 같은 구조물이라고 보시면 편하실 것 같고, 어, 차양 이런 것들은 어닝이나 이런 것처럼 건물 외벽에서 나와서 햇빛을 가려줄 수 있는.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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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햇빛을 가리면은 차양 종류 중에 하나.
네. 그죠. 차양은 큰 카테고리라 보시면 되고, 그 안에 파고라도 있고 캐노피도 있고 뭐 정자도 있고 이런 식으로 가신다 보시면 돼요.
아. 음, 그럼 카테고리로는 차양이 가장 넓은 범위네요.
그렇죠. 저희도 회사의 뭔가 슬로건은 차양 전문 회사에 들어가요.
음.
하지만 만드는 제품은 이제 파고라 중에서도 시스템 파고라로 이제 소분류가 나가는 거고요.
아. 음. 음.
광고.
아, 오늘 확실하게 용어 정리 되네요. 그럼 앞에 시스템 이거 왜 붙이게 주신 건가요?
<laughs> 네. 아, 사실은 저희가 이걸 시스템 파고라를 붙이려고 붙인 게 아니라 이 제품을 처음에 설명을 해야 되는데 유럽에서는 이게 bioclimatic이라고 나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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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오 climatic 파고라.
Bioclimatic 파고라 이렇게 쳐야지 나오는데, 이거를 우리나라 분들한테 뭔가 설명하기가 어려우니 음, 알루미늄 파고라, 뭐 오스카 파고라, 뭐 시스템 파고라 다 도전을 해봤어요.
어렵다. <laughs> 그쵸, 시스템도 어려운데. <laughs> 음.
근데 이제 제일 이제 가깝게 받아들이시는 게 열리는 시스템이 있으니까, 오픈되는 시스템이 있으니까 시스템 파고라 이렇게 많이 생각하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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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하나의 또 어떤 차양의 전체적인 시스템들을 또 녹여낸 거라 시스템.
네, 그렇죠. 네, 이거 열림으로써 또 많은 또 이- 부수적인 이득이 있거든요.
그렇구나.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런 열리는 시스템이 있는 제품을 시스템 파고라라고 사람들이 많이 받아들여 주시는 것 같아요.
음. 음. 혹시 아까 캐노피 이러는데 발음이 조금 좋으신 것 같은데 혹시 이, 이게 일반인들 한국 사람들은 이런 문화 자체가 지금 야외에서 이렇게 어, 이게 패브릭으로 된 거죠?
음. 아, 네. 네. 네, 네, 패브릭이죠.
예. 패브릭에 이런 소파를 갖고 야외에 나올 수 있다라는 개념 자체를 한국 사람들은 거의 안 갖고 있잖아요.
익숙하지 않으신 것 같아요, 아직.
예, 그래서 혹시 외국물 드시다가 <laughs> 이런 문화에 좀 익숙해져서 이런 걸 개발하신 건지.
아니요. <laughs> 그건, 아니, 그건 아니고 이제 이거를 하기 위해서 외국을 좀 갔다 오긴 했어요.
예.
몇 번 여기 이거를 선도하고 있는 업체들을 다 만나보고 처음에 사실 그 제품들을 수입하는 일을 하- 했었어요.
음. 음. 아, 수입을 좀 하다가.
네. 근데 아마 이제 또 궁금해하실 부분일 것 같긴 한데 맞춰야 되잖아요, 사이즈를.
음. 그쵸.
고- 건물에 맞추고 싶고 내 집에 이렇게 놓고 싶은데 수입을 하면 세 달을 기다려야 돼.
음. 수입을 하면 그게 쉽지 않죠. 아, 세 달.
근데 돈도 저희 것도 비싸다 하지만 저희 거에 한 세 배쯤 해요, 금액이.
아, 이거보다 더 세 배나?
예, 세 배쯤 돼요. 물류비 일단 배 타고 들어오는데 이삼백 들고 엄청 계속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금액이.
어. 그쵸. 거기다가 요즘 코로나 때문에 또 이 물류 선적 이게 쉽지도 않고 가격도 오르고 더.
그죠. 쉽지도 않고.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아, 이런 이 제품만큼은 국내에서 꼭 만들지 않으면 수입은 힘들겠다 생각을 했, 했죠.
아. 음. 그렇죠. 국내 젊은 분들이 이렇게 직접 우리 국산화시키는 이런 작업들을 좀 할 필요가 있죠.
음. 네.
아, 어쨌든 국산 기업 오스카는.
네, 그 저희는 저희가 직접 제조를 하는 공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음, 다행입니다. 제가 그 독일 유럽 그 시스템 창호 소개를 영상에서 몇 번 했잖아요. 혹시 보셨어요?
네, 봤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너, 너는 왜 맨날 우리나라 좋은 창 많은데, 어?
코리아 빌드 가서 하셨던 거. 아, <laughs> 네.
<laughs> 독일식 창호, 뭐 미국식 창호 이런 거 설명하냐 뭐 이래서 오스카는, 예, 우리나라 국산 제품입니다.
네. <laughs> 그렇습니다.
아, 좀 키워주셔야 될 것 같고요.
아, 네.
네.
부탁드립니다.
<laughs>
Design, System, Pergola.
오스카 시스템 파고라. 야외 공간, 생활 공간으로 변신하다. 햇빛과 바람, 비를 막아주는 오스카만의 자동화 차양 기술. 언택트 시대, 나만의 야외 공간을 디자인하다. 개인주택, 그리고 상업공간. 제품을 넘어 작품으로. 파고라의 명작, 오스카 시스템 파고라.
그럼 오스카라는 브랜드로 지금 이제 한 사 년 정도 하셨는데, 제가 사실 오, 오기 전에 딱 이렇게 서치를 좀 해봤던 시스템 파고라로 조금 몇몇 업체들이 지금 뭐 아예 외국산을 수입하는 또 전문 업체들도 몇몇 눈에 띄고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근데 오스카만의 또 시스템 파고라의 음. 특장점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일단 저희 회사의 장점이라고 보면, 음, 경량화된 수동식 제품부터 이제 약간 이건 중간 정도에 되는 차로 따지면 아반떼가 있고요.
음. 음. 음.
소나타가 있고 이런 제품, 이런 식으로 저희는 라인업을 갖추고 있는 국내 유일의 회사라 보시면 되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수입보다는 단가가 훨씬 저렴하고, 물론 이제 기본적으로 비싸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수입보다는 일단 기본적으로 단가가 저렴하고 또 국내 생산이다 보니까 에이에스나 이런 거에 대한 대응을 빨리 해드릴 수가 있어요.
음. 음. 음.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우리나라에 맞는 제품들을 개발해 나갈 수 있고, 그래서 이제 가면 갈수록 더 좋아질 수 있는 회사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하고 있고요.
일단 맞춤형으로 제작이 가능하고, 그리고 에이에스가 더, 어, 빠르고, 그리고 가격이 유럽산에 비해서는 훨씬 더 착한 편이고.
네, 그렇죠. 그거 가능하고 빠르고, 네, 어, 착하고, 네, 네, 네,
지금 아까 뭐 차량으로 소형, 중형 뭐 이렇게 비교를 하셨는데, 지금 요, 요 저희가 앉아있는 요 차량 같은 경우, 아, 차량이래 또, 예, 시스템 파고라, 예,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떤 급이나요?
네, 네. 요, 네, <laughs> 네.
중형급.
중형급으로 보시면 되고요.
아, 중형급.
지금 이제 저희가 이제 칠월 일일자로 신제품이 나와요.
음, 음,
새로 오픈되는데 그건 이제 완전 대형급, 좋은 제품, 더 좋은 제품.
음. 근데 중형급이라도 제가 이렇게 올려다 보니까 위에 요, 요게 뭐라 그러죠? 이렇게 루버라고 해요.
루버가 네,
예, 요게 차양이 생각보다 묵직한 게 되게 뭔가 안정감이 좀 있어 보이네요.
음, 커요. 되게 루버 자체가 하나하나가 크기 때문에 열었을 때 개방되는 빛의 양도 많고요.
음, 음,
그리고 또 저희가 특허를 하나 가지고 있는 게 루버가 이렇게 평평하지 않고 살짝 울어 있어요.
음,
이렇게 이렇게 곡, 곡선으로 되어 있는 루버예요.
음.
보시면 살짝 이렇게 라운딩이 돼 있어요. 네.
라운딩이 길이 방향, 세로 방향으로 라운딩이.
요, 요게 이제 루버가 이렇게 딱 일자로 펴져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네. 네네네. 네.
이렇게.
아, 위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쭉 이렇게 살이 가 있잖아요.
음, 음. 그런 시스템이면은 어떤 또,
하중에 많이 버틸 수가 있어요.
아,
일자로 되어 있는 종이는 누르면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이렇게 되어 있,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눌러도 버텨줄 수 있는 아치형 구조가 되어 있는 게 일반 이제 뭐 타사의 제품?
그렇죠. 아, 음, 그죠, 그죠, 그죠. 아,
뭐 아무튼 다른 제품보다는 그런 부분이 훨씬 더 고급화되어 있는 제품이고, 그래서 보통 저희가 사 미터 이상이 이제 저희 알루미늄 다 전체 압출바인데 사 미터 이상 가면 처져요, 보통 가운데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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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럴 수 있죠. 예.
예, 근데 저희는 사 점 칠, 오 미터까지 해도 안 처지요. 안 처지고 오 미터까지 돼요.
아, 이게 경관을 오 미터 가까이 뺄 수 있다고요?
예. 지금 요게 삼 미터, 저희가 쇼룸이 좀 좁아서 <laughs> 이렇게 해놨는데 오 미터까지 빼도 되고요.
어,
근데 안전상 저희가 사 점 칠 미터까지만 빼요.
음, 괜찮네요.
네.
근데 지금 이 기둥의 지름이 어떻게 되나요?
백십에 백십입니다.
백십짜리.
네.
아, 보통 백 밀리미터, 백 밀리미터짜리 각관으로 이렇게 많이들 뭔가를 짓는데, 여기 알루미늄으로 백십짜리, 예, 정사각형으로.
음, 네, 하는 경우들 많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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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백십, 백십. 그 신제품이 나오면 더 두꺼워지고 더 튼튼해진 제품으로 나올 거예요.
음, 음. 사실 코엑스 갖고 다른 회사 타사 제품이긴 하지만 거기에 이렇게 넓은 공간에서 이게 쫙 이게 차양이 접혔다 하니까 어, 되게 있어 보이더라고.
네. 음. 아, 걸쳐지는 거. 네네.
근데 그게 만약에 자연에서 딱 정원에 그게 펼쳐져 있으면은 어, 정말 어, 간지난다.
음. 진짜 멋있죠. 네, 진짜 간지납니다.
<laughs> 뭐 그런 느낌이 있을 것 같아요.
네네.
혹시 결혼?
얼마 전에 했어요.
아, 그러셨구나.
작년도 시월에 했어요.
아, 혹- 혹시 이 밑에, 이 밑에서 <laughs> 이 밑에서 프로포즈?
시월에. 어, 헷갈릴 뻔했어. 음.
아, 못했죠. <laughs> 한번 했어야 되는데.
제가 오스카 홈페이지에 있는 그 영상들 보니까 딱 보면서 그 생각을 했어요.
네.
저녁에 여기 엘이디 같은 게 딱 켜지는, 아, 그거는 모델이 이, 윗글인가요?
어, 가, 가능합니다. 여기서 가능해요.
아, 요것도?
네네.
아, 그게 이게 일종의 modify 형태로 더 추가 옵션으로 삽입하는 거.
예, 옵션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네네.
음, 그러니까 그 영상 보면서 야, 이거 작업용이다.
밤에. 어.
<laughs> 뭐 예를 들면 뭐 그냥 아, 작업용 이러면 좀 그럴 것 같고, 제 채널에 또 이
아, <laughs> 네. 아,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저,
그러니까 뭐 여러 가족들이 모이는 어떤 뭐 potluck 파티 뭐 이런 거 같은 거 할 때 딱 이제 처음엔 그거 안 켜놓고 앞에서 딱 바베큐랑 뭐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리모컨으로 딱 누르고 쫙 이렇게, 어, 그러면은 이거 진짜 뽀대 나겠다 그 생각을 딱 하긴 했거든요.
네. 네네. 어, 그쵸. 열, 열어주고, 연기가 좀 많지? 그럼 싹 열어주고 하면. 음, 네. 그렇죠.
근데 그게 이웃이 아니라 여자친구면은 또 결혼하고 싶어, 여기 살고 싶어, 뭐 이런 느낌?
어. <laughs> 아, 가능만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못 해가지고.
네, 네, 그럴 것 같아요.
음.
그럼 앞서서 말씀하실 때 외국에서 그러니까 유럽산 뭐 이런 거를 그냥 주문을 하면 내 정원에 맞게 저희 집 이렇게 구조에 맞게끔 modify 하는 게 쉽지가 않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죠.
그죠? 그래서 오스카에 만약에 요거를 주문을 하면 어떤 시스템으로 이렇게 맞춰서 공기는 어떻게 되고 그렇게 될까요?
네. 네네. 음, 네. 저희는 평균적으로 한 이 주 정도 걸리는데 맥시멈 삼 주까지도 걸릴 때가 있어요.
음, 이 주. 어,
보통 이제 처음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다 견적 이런 걸 진행을 해드리고 구두상으로 저희 피엠님들이 배정이 돼서 방문을 하고 또 봐요, 실측 현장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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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보고 계약을 하면 실측팀이 또 가요.
음,
또 가서 정밀 실측을 해야 돼요. 왜냐면 알루미늄이니까 현장에서 용접을 할 수가 없어요, 저희 건. 그러니까 공장에서 완전히 다 맞춰서 가야 돼요.
음, 그렇군요.
어, 완전 정밀 실측을 하고 이제 공장에 들어가면 이제 절단하고 가공을 다 해서 후도장을 해요.
정밀하게 실측을 해서, 음, 음,
가공을 하고 도장을 하면 다 벗겨지는 현상이 있어서 퀄리티가 떨어, 떨어지기 때문에 가공을 하고 도장을 해서 공장에 오면 다시 조립을, 선, 선조립을 할 수 있는 걸 하고 그다음 포장을 해서 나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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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주.
그래서 이 주가 걸립니다, 저희. 네, 공장.
그죠? 이제 여름 다가오는데 사람들이 막 로망인데 여자친구랑 약속을 해놨어.
네. 지금 막 다 급하시거든, 지금. <laughs> 네. 그러니까.
아, 자꾸 이런 쪽으로 빼면 안 되는데 뭐 어쨌든 이웃들 초대하려고서 막 그러고 있는데, 아, 그치.
그죠, 그죠. 사랑하는 어머님을 불렀어. 어머님 불렀어.
어, <laughs> 저보다 좀 더 건전한데요?
바베큐 파티를 했어. 아,
<laughs> 네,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이미지 메이킹 하는 거야.
예, 그렇죠. <laughs> 자, 제가 박람회에서 봤을 때 사실은 야, 이거 간지나는데 이런 느낌이 있기는 했었는데 조금 야, 저거 겨울에 눈 쌓이면, 작년에 겨울에 조금 눈이 많이 왔잖아요.
네. 네, 네. 음. 많이 왔죠. 네네.
여주에서도 많이 쌓였을 때 제 기억으로 한 십오 센티미터 가까이는 쌓였던 기억이 있어요.
음.
꽤 왔는데 강원도 같은 경우에는 또 되게 많이 왔었잖아요.
네네. 네.
근데 요거를 또 강원도에 집 지어놓고 한 여름을 잘 났어.
했는데, 네.
근데 겨울에 눈이 그렇게 해서 한 삼십 센티미터 앉으면 폭삭 주저앉는 거 아니야? 막 이런 좀 의구심이 있더라고요.
음, 맞아요.
그래서 위에 이게 전동이라 내구성이 좀 약하지 않을까 이랬는데, 그때는 사실 그 요게, 요게 접히는 요게, 요게 아까 뭐라 했죠?
음. 루버가, 네.
예, 요 루버가 한 요 정도? 제가 봤을 때 한 십 센티미터가 안 됐던 것 같아요.
어, 작은, 작은 제품들이니까, 경량이니까.
응, 예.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 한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예, 그러네요.
저 한 이십이 센티미터 돼요. 네. 네.
이거 버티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을까요?
일단은 뭐 폭설이라 하는 게 막 삼 미터씩 오면 솔직히 모르겠어요, 저희도.
음. 삼 미터면은 사람 몇 명 올라가는 거잖아요.
<laughs> 이게, 이게 <laughs> 이렇게 되니까, 왜냐면 막 뉴스 보니까 뭐 공장도 막 무너지고 막 그러잖아요.
<laughs> 네. 음.
그럴 때는 사실 저희도 솔직하게 안 될 것 같아요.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오는 눈에서는 괜찮다 생각을 하고요.
그쵸. 음. 음.
설계상으로는 스퀘어 미터, 제곱미터당 백이십 킬로그램 정도? 그러니까 저보다 더 뚱뚱하신 분들, 덩치 좋으신 분들이 다녀도 괜찮을 정도로 스퀘어 미터 상으로 가면 돼요.
음. 음. 아, 지금 올라가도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발로 이렇게 밟으면 이 좁은 거에 팔십 킬로그램가 올리니까 안 되지만, 그러니까 판을 올려놓고 걸어 다니면, 예, 네, 가면 저도 되는 걸로 설계가 되어 있고, 그리고 아마 그 설계보다 더 강할 거라고 저희는 생각을 해서 또 그것도 올해 한 육, 칠월쯤에 테스트를 한번 해요.
음. 아, 그러니까 넓은, 예, 그거 뭐, 뭐라 그러지? 그 눈에 올라가서 하는 것처럼 이렇게 넓은 거 신고 이러고서 올라가면, 아, 충분히, 음, 음, 음. 그리고 특허 내놓은 이, 이, 이거 이렇게 좀 흰 거, 그것도 나오면 더 강화가 되겠죠?
모실게요, 그때. 네, 그것도, 예, 이것도 있으니까. 네, 네.
예, 예.
그래서 국내에서 내리는 눈 정도로는 사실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시군요. 예.
저희 소비자분들 중에 제 기억나는 게, 저희가 처음 수동식을 개발했을 때 하신 분이 한 분 계세요.
음,
그분이 강릉에 있는 카페를 이제 운영하시는, 근데 바다 바로 앞에 있어서 매번 뭔가를 도전하셨대요.
음, 카페.
몇 년 하시는 동안 뭐 천으로 된 것도 해보고 파라솔도 해보고 계속 실패를 하셔, 하시다가 저희 걸 보고, 아, 그때 당시도 되게 비쌌잖아요.
음, 음, 음,
그게 처음 보는 개념인데 비싸니까 비싸도 해보겠다 해보셨는데 지금 삼 년째 계속 아무 얘기 없이 잘 쓰고 계세요.
음, 음, 음. 그 전에 하시면서 바닷바람 때문에 이것저것 계속 날아가고 찢어지고 이래서, 음, 음,
고생을 많이 하셨대요. 네. 뭐 날라가서 막 위험하기도 하고 그래서 여기는 아예 못 쓰겠다 이런 생각 하셨었는데,
음, 이제 이걸로 교체하고 나서는 삼 년째 지금 잘 쓰고 계시다고.
네, 잘 쓰고 계시다 하더라고요. 네, 네.
거기, 아, 강원도도 한번 놀러 가고 싶은데.
나중에 따로 알려드릴게요, 어딘지.
<laughs> 네, 한번 카페라니까 한번 카페 투어 할 때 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아, 네.
이 루바가 개폐식이다 보니까 당연히 지금은 바람이 잘 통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완전히 덮이면 비가 와도 비가 안 떨어진다라는 건데, 제가 봤을 때 요 사이사이에 사실은 너무 이게 빈틈이 많이 생길 것 같아서 이게 원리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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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네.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
비가 이렇게 장대비가 오면은 감당이 안 될 것 같은데.
음. 네. 일단 루- 저희 루버가 서로 맞물리는 구조로 닫히게 되어 있어요.
음.
그러니까 하나하나 한 친구들이 서로 맞물려서 닫히고, 네, 이렇게 맞물리면서 닫히고 이 안에 배수관이 다 있어요.
아, 이렇게 있다가 닫히면서 이렇게 닫히는. 아,
그리고 이쪽에 루버 안에 이게 루버가 구, 구조 자체가 이렇게 물이 빠질 수 있는 구조가 되어 있어요.
루바, 루바 안에. 음.
이렇게 흐를 수 있게.
어, 괜찮네요.
네, 그리고 이제 지금 보면 완전 평으로 보이잖아요.
<laughs> 음, 음.
여기가 살짝 높아요. 여기가 살짝 낮고 구배가 있어요.
아, 구배를 또 살짝 줬구나.
밖에서 보면 완전 평인데 이제 이 내부로 구배가 들어가 있어요.
음, 그죠.
그래서 물이 한쪽으로 흘러요.
음,
많이 오면 양쪽으로 흐르고, 그 양쪽으로 흐르고, 네, 흘러서 앞쪽으로 떨어지고, 이제 물엄통에 떨어지면 흘러서 좌우로 쫙 퍼져나가요.
음, 그렇겠죠. 살짝의 구배가 있고, 음. 아, 요게 일종의 서름통 같은 그런, 예, 그 역할을 하고, 요게 기둥 쪽으로 해서, 아, 빠질 수 있게.
그렇죠. 서름통의 역할을 해주는 거고, 기둥 내부로 빠져나와서 밖으로 빠지는 시스템이에요.
아, 그래서 처음에서 뚝뚝 떨어지게 그렇게 쏟아지지는 않겠구나.
네, 쏟아지진 않아요. 그래서 저희 루버에서만 쏟아진 물이 다 밑에 가, 브라켓에서 받아주는 거고, 받아준 물이 기둥으로 빠지는 시스템이에요.
음, 음, 음. 자, 이제 전원주택을 짓고 사시는 분들이 많이들 고민하실 만한 거. 그러니까 집을 어떤 분은 또 굉장히 크게 짓기도 하지만 좀 뭐 노부부께서 인-, 은퇴하시고 사시려고 하시면 막 한 이십 평대 정도 아담하게 짓는데, 왠지 이제 손주들도 오고 뭐 이러면 공간이 부족해서 뭔가 썬룸 같은 것도 만들고 야외 뭔가를 계속해서 이렇게 증축이라 하기도 좀 그렇지만 사부작사부작 만들어서 뭔가를 이게 만들고 싶어 하세요.
그렇죠. 네, 네. <clears throat> 그렇죠.
근데 아, 요 정도 이제 뽀대나는 뭔가를 만들려고 할 때 항상 머릿속에 문제가 되는 게, 아, 이거 건축 신고 해야 되나?
네. 건축법.
그리고 나는 땅이 작은데 우리 건폐율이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집 지을 때 우리가 땅덩어리가 딱 백 평을 사서, 단지 같은 경우에 백 평 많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근데 꽉 차게 짓는 경우 많거든요. 그럼 딱 이십 평이거든요.
그렇죠.
아, 추가로 못 지으면 무조건 불법이야.
음, 맞아요.
뭐 이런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아, 이, 이런 거 썬룸 같은 거 파고라 같은 거 할 때 그 고민이 많을 텐데 어때요?
음.
이 시스템 파고라.
일단은 사실은 이거를 제가 대외적으로 이렇게 뭐 말씀드려본 게 처음이에요.
음.
보통 전화 문의를 주시면 제가 답변을 해드리긴 하는데 오픈하기가 참 어려운 부분이기도 하고 조심스러워요, 이게.
아, 그래요. 네. 음. 그쵸. 민감한 부분 있죠.
지붕이 열리니까 피해간다. 사실은 다른 분들 지붕이 열리니까 괜찮아요 라고 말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그건 사실은 정확하진 않고요.
음. 음.
지자체마다 다 규정이 다르고 본인들이 보시는 평가 기준이 좀 다르신 것 같아요.
음.
그 법령은 이제 지-, 기둥과 지붕이 있으면 건축물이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음.
열려서 이게 다 열려서 햇빛 다 들어오면 이게 과연 지붕으로 볼 수 있는 것인가에 대한 평가는 지자체별로 하시는 거예요, 그거를.
음, 담당 공무원이 와서 뭐, 에이, 뭐 이 정도면 그러면서 그냥 가실 수도 있고.
네, 그렇게 아니면 안 돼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 상황이니까 뭔가 제가 된다 안 된다를 확정들어서 말씀드리긴 어려운 게 사실이고 사실은.
음, 음, 음. 어쨌든 지자체들마다 조금 이렇게 담당 공무원들마다 유두리도 틀리고 이러니까 적당히 여러분들 하시길 바라고, 제일 좋은 거는 제대로 신고하고 <laughs> 제대로 그냥 누리자.
그렇죠. 네. 하는 게 제일, 네, 제일 좋습니다.
<laughs> 네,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그게 제일 좋지. 네.
대한민국의 이런 정원 문화를 갖고 나가신 데 있어서 전원주택 로망하시는 예비 건축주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 또 추가적으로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뭐 저희 제품이 알루미늄이고 하기 때문에 오래 쓸 수 있고요. 건, 건축을 하시고 보통 이제 어떤 한 공간에 이제 들어가시게 되면 최소 뭐 이, 삼 년 살다가 나오시진 잘 않잖아요.
음.
자, 본인이 지으신 집에서는 오 년, 육 년, 뭐 노후까지 늦게 오래오래 사시는 거를 감안하셨을 때 저희 제품이 그 비싸다는 평가가 많이 있는데 사실 오래 쓰는 걸 감안하면 또 괜찮은 가격이라고 또 생각을 할 수도 있거든요.
음.
근데 그런 부분들을 좀 같이 감안해 주시고 또 저희 제품을 또 실제로 보면 또 다른 더 좋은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테니까 저희 쇼룸에도 한번 와서 구경해 주, 해주시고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한번 놀러와 주시면 저희가 뭐 커피도 좀 대접해드리고 설명도 해드리고 할 테니 편하게 한번 방문해 주시면 좋겠다 라는 것과 함께 저희 주소를 한번 딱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네. <laughs> 네, 밑에 자막 나가겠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어, 제 의견 하나 말씀을 드리면, 전원주택을 저는 이렇게 많이 뭐 오픈하우스 행사도 가보고, 그리고 제가 현장들 많이 다녀보면 단지들에 어, 이거 되게 이쁘다, 어, 이건 누구 건축가가 설계한 거지?
네.
뭐 이런 굉장히 이쁜 주택들이 되게 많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집 지을 때 돈을 많이 투자를 하시다 보니까 막상 그 외적인 어떤 옵션들을 추가로 뭔가를 지으시려고 하실 때 자금 여력이 되게 부족하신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 타협을 봐서 직접 지으시거나, 뭐 저, 저처럼 막 뭔가를 배워서 직접 지으시려고 하시거나, 아니면 조금 저렴하게, 예를 들면 건축업체가 사실 이 파고라 전문 업체는 아니잖아요.
음.
근데 건축업체한테 아 그냥 서비스로 이런 거 하나 해줘, 아니면은 뭐 인건비만 받고 자재비만 받고 조금 해줘, 이런 경우도 많거든요.
네. 네, 네.
근데 그렇게 해서 옵션으로 지은 집들이, 아, 집이 아니죠, 파고라나 썬룸이나 이런 것들이 잘 지어놓은 집을 다 망치는 경우를 저는 너무 많이 봤어요.
음.
전원주택을 지으려고 하시는 예비 건축주분들께 꼭 당부의 말씀 드리는 게, 애초에 집을 디자인을 하실 때, 예, 내가 좀 집을 디자인적으로 예쁘게 짓겠다 이러면 요런 시스템 파고라 같은 것들, 요런 것까지 예산 범위 내에 충분히 고려를 하시면서, 예, 그렇게 네, 계획을 잡으시면 여러분들 나중에 잘 지어놓은 집에 막 이상한 <laughs> 언밸런스한 그런, 예, 물건들이 들어가거나 뭐 가설 건축물들 때문에 집이 뭐 미관상 해치는 그런 일들이 줄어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음.
요거 여러분들 집이 반대로 봤을 때 가성비로 가다 보니까 조금 집이 밋밋해. 그럴 경우에 이런 좀, 예, 고급스러운 파고라 같은 걸로 집에 어떤 포인트를 주면서 집 전체의 가치를 딱 상승시키는 그런 또 좋은 포인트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포인트?
한번 고려해 보시길 바라고요. 예, 자막에 나가는 오스카 홈페이지 한번 방문하셔서 동영상 보시고 같이 사모님이랑 같이 <laughs> 우리 집 정원 어떻게 꾸밀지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기회가 되면 제가 요거 딱 제대로 이제 멋진 정원에 설치하고 또 이렇게 폴딩 도어까지 있는 그런 주택에 한번 찾아가서 영상 한번 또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또 초대해 주세요.
네, 그렇게 할게요.
네. 그럼 다음 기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